하미 친구들 잘 지냈나요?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이 시간도 전사님과 함께 소요리문답 들어보도록 해요. 이 시간 제목은 어린이소요리문답 49문 우리가 꼭 지켜야 할 성례에는 무엇이 있을까? 라는 제목이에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십계명을 잘 지키기를 바라셨지요. 하지만 타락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십계명을 다 지킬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죠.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다 지킬 수 있게 하는 선물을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뭐였나요? 네, 첫 번째 예수님이었고요. 두 번째 회개였어요. 또 한 가지는 뭐였죠? 구속의 은혜를 전달하는 외적인 수단들을 주셨어요. 예수님과 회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헷갈릴 수 있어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선물을 또 주신 거죠. 그렇다면 구속의 은혜를 전달하는 외적인 수단들을 무엇이 있었나요? 네, 첫 번째 바로 성경이죠. 성경은 우리 옆에 항상 둘 수도 있고 우리가 보고 싶을 때마다 꺼내서 성경을 읽을 수도 있어요. 또 한 가지는 뭐였죠? 바로 지난주부터 배운 성례예요. 성례는 무엇이었나요? 성례는 거룩한 의식이었어요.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리고 의식이라는 것은 특별한 행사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번에 배우게 되었죠. 성례 중에 첫 번째는 세례예요. 또 한 가지는 뭘까요? 성찬이에요. 자, 세례는 무엇이고 세례는 왜 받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 세례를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세례는 입학식과 같아요. 여기 신영초등학교의 1학년 친구들이 입학을 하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어제까지는 신영초등학교에 소속감이 없는 친구였지만 오늘 입학식을 하고 난 이후부터는 신영초등학교의 학생이 되지요. 그런 것처럼 세례를 받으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임을 알게 된답니다.
자, 여기 어른이 세례를 받고 있어요. 여기는 유아가 세례를 받고 있네요. 세례를 받을 때 특별한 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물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님께 속하게 된 것은 오로지 예수님 때문이에요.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지 못함으로 인해서 벌받아 마땅한 존재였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벌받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된 것이죠. 세례에 사용하는 이 물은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답니다. 우리가 몸이 더러워졌을 때 물로 깨끗하게 씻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더러워진 영혼을 깨끗하게 씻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는 일생에 단 한 번만 받아요. 왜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나에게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 그 은혜는 절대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일생에서 한 번만 세례를 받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성찬은 무엇을 보여줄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식사를 나누셨어요. 그날의 메뉴는 떡과 포도주였죠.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사를 나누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오늘 이 식사 자리를 기억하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 식사 자리를 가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왜 반복해서 이 식사를 계속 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성찬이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하기 때문이에요. 절대 나의 죽음을 잊지 말라는 그런 의도였죠. 우리가 성찬을 베풀 때에는 떡과 포도주를 사용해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먹었던 그 식사의 메뉴죠. 이 메뉴 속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빵을 보세요. 성찬을 할 때 빵을 이렇게 찢어서 함께 있는 성도들에게 나눠준답니다.
빵을 찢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어떤 일들을 겪으셨나요? 매를 맞고 그리고 손과 발에 못을 찔리시고 그리고 옆구리에 창을 꽂히는 그런 일을 당하세요. 그때 이 찢기고 이 상한 몸을 우리가 빵을 찢을 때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해내고 눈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포도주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렇게 살이 찢기고 뜯겼을 때 그 사이에서 무엇이 흐를까요? 네, 예수님의 피가 많이 흘렸겠죠. 우리가 성찬을 할 때 그렇게 포도주를 따라주는데요. 이렇게 따를 때 흐르는 그 포도주가 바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답니다. 이렇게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찢겨지는 그 빵을 먹으면서 그리고 흐르는 포도주를 받아 마시면서 예수님의 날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치르셨는지를 우리가 눈으로 보고 먹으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의 은혜를 또 한번 생각해 내는 거예요. 이 시간은 말씀을 읽는 시간인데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두 가지로 읽을 거예요. 먼저 세례에 대한 말씀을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네, 이번에는 성찬에 대한 말씀 고린도전서 11장 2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읍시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어린이소요리문답 49문 세례와 성찬은 무엇입니까? 답 함께 크게 읽어볼까요? 세례를 통해 우리의 죄가 물로 씻음같이 사라졌다는 것이고, 성찬은 빵과 포도주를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를 재현하는 거룩한 식사입니다.
하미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소리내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 자격 없는 저희들을 위해 예수님이 피 흘리시고 살 찢기신 것을 기억합니다. 그 은혜로 저희들이 구원받은 것을 믿습니다. 이 사랑 잊지 않게 해주시고 이 사랑 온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미 친구들, 이 시간 들은 이야기 잘 이해가 되었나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들었던 이야기 생각하면서 세례를 받지 않은 친구들은 기회가 될 때 꼭 세례를 받기를 축복하고요. 그리고 세례를 받은 이후에 성찬에 참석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전사님이 기도하고 축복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샬롬!